76번 문제는 쌤이 강조하는 유형이 역지사지 유형이죠. 은근히 이거 많이 틀린데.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뭐 1부터 x까지 ft dt 문제랑, 응? 뭐 1부터 2까지 ft dt 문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알겠죠? 얘는 딱 보는 순간 x에다가 뭐 넣어보고 싶고 1 넣어보고 싶고 미분하고 싶고 이런 게 생긴 거고, 얘는 바로 이제 역지사지 문제. 역지사지. 역지사지가 뭐냐? 내가 얘를 알고 싶어. 맞죠? 얘를 알고 싶어 가지고 얘의 모양이 돼 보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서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거, 정적분에서는 적분 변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죠. 구간만 같다면. 그럼 1에서 2까지 뭐 fx dx나 1에서 2까지 ft dt나 똑같다. 맞죠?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역지사지로 한번 가볼게. 그하고 지금 fx가 e의 x제곱 더하기 3배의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 ft 코사인 t의 dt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 사실 입말을 좀 깔볼 필요가 있어요. 이 자식 뭐에 불과한 녀석이.
상수.
상수에 불과한, 입만 계산해보면 결국 뭐 1, 2, 3 이런 수 나올 거거든. 근데 요 새끼 너무 똥폼 잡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사실 f 2분의 파이입니다. 그래도 2분의 파이 넣으면 끝이야. 그러니까 얘가 얼마인지만 알면 끝나는 문제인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볼게요. 이 녀석을 일단은 <clears throat> 별것도 아닌 애가 너무 똥폼 잡고 있으니까, 그쵸?
네.
일단은 개폼 잡고 있는데 상수 주제에 이렇게 해버리면 좀 낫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 a를 알기 위해서 내가 a가 돼볼 거라 이 말이야. 어? 일단 변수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럼 여기는 f에다가 코사인이 곱해져 있잖아. 그럼 나도 코사인 곱해주는 거지 뭐. 맞습니까? 뭐 한 거야 지금. 그러면은 fx에다가 코사인 x e의 x승 더하기 3a에다가 코사인 x 맞죠? 그 다음에 똑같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해버리는 거예요. 똑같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래놓고 이제 이런 종류의 문제는 결론적으로는 쌤이 자주 얘기하는 a equal blah blah a equal 맞죠? 그러면 뭐 어떻게 돼? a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거 보니까 아, 좌변이 곧 a예요. 그럼 우변은 계산을 해야겠죠. 우변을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A가 나오겠죠. A가 섞여 있는 그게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우변을 계산하려니까 little bit 토 나오네. little bit 토 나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의 dx. 누가 토 나오냐면은 사실 얘야 뭐 귀염둥입니다.
맞지? 그러니까 3a는 얘는 어차피 상수니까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코사인 적분하 이거 1입니다. 1. 이거 다 알아요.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 우리의 진짜 상대를 남겨놓고 얘 이렇게 dx 남겨. 이거 그냥 3a입니다. 이거 뒤에 거 암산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얘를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맞죠? 이거 우리가 부분적분하는 것 중에 제일 싫어하는 삼각함수와, 맞죠? 삼각함수와 지수함수 조합 몇 바퀴 돌려가지고 두 바퀴 돌려가지고 역시나 a 꼴 blah blah a 꼴 만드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일단은 integral 0에서 2분의 파이까지 e의 x승에다가 코사인 x의 dx 그대로 미분. 그럼 코사인 x 마이너스 미분하면 플러스 사인 x e의 x승 e의 x승의 dx 맞죠? 그 다음에 얘들은 이제 그대로 놔두고 요거 하면 그대로 미분. 그럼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얘는 적분구 e의 x승 e의 x승의 dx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 알고 싶은데 똑같은 게 나왔어. 이거 별이라고 합시다. 맞죠? 그럼 이별은 맞죠? 이별은 코사인 x에다가 e의 x승 더하기 sin x에다가 e의 x승. 아까 구간은 0에서 2분의 파이까지였잖아. 그럼 2분의 파이 넣겠습니다. 2분의 파이 넣은 거 빼기 0 넣은 거. 2분의 파이 넣었더니 임마는 0, 임마는 e의 2분의 파이승 맞죠? 0 넣었더니 어때요? 앞에 n은 1, 뒤에 n은 0 맞죠? 그러면은 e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 그럼 이 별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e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 되겠네. 맞죠? 아따, 막 정신없네. 정신없어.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데 우리 지금 a 찾고 있는 거 좀 알아야 돼요. 그럼 이거 지금 마이너스 2a거든. 맞죠? 마이너스 2a equal 2분의 2분의 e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이잖아요. 그러면은 a는 어떻게 됩니까? 4분의 1 마이너스 e의 2분의 파이 승이 됩니다. 맞지? 그러면 이제 그거를 또 여기다가 넣어줘야지. A 자리에다가. 그럼 A 자리에다가 넣어주면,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가 뭘 구하고 있는지 중심을 똑바로 잡지 않으면은 틀려요. 맞죠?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2분의 파이를 넣어달라 그랬네. 그러면 F의 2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F의 2분의 파이를 넣어주면 e의 2분의 파이 더하기 4분의 3 빼기 4분의 3의 e의 2분의 파이니까. 맞죠? 그럼 4분의 1에 e의 2분의 파이에다가 4분의 3을 더한 것이 되겠죠. 그러면 뭐지? 1 돼야 되겠네요. 맞죠? 76번. 그 계수들의 합이니까. 맞죠? 오케이.